249, 240, 248, 249, 24, 246, 24, 248.
귀여우시. 엉터리네. 엉터리 똥방구네.
내가 그렇게 숫자를 바꿔봤어. <laughs>
248은 하나 맞았다, 너한테. 네, 이제 크로스컨트리 V60 B5 뒷자리고요. 운전하면서도 이 차가 제법 바깥 소음이 많이 들어오네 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2열은 1열보다 더 들어오네요. 이게 좀 인상적입니다. 제가 이 크로스컨트리 V60 같은 경우는 2년 전인가 T5 모델 그 봄인데 눈이 막 내렸던 이상기후 때 타고 이후로는 지금 처음 타보는데, 바로 전에 탔었던 볼보차가 CC 크로스컨트리 V90 B6였죠. 걔네들은 확실히 90 클러스터 같은 경우는 전부 이중접합유리다 보니까 바깥에서 들어오는 사운드, 그런 소음은 거의 신경 쓰이지 않았었거든요. 뒷자리도 마찬가지고. 근데 이 크로스컨트리 V60 같은 경우는 제법 들어옵니다. 그리고 유리로 들어오는 것도 있지만, 그리고 도어 패널도 지금 들어와요. 지금 저런 트럭이 지나갔는데도
고단해.
들어올 정도고, 그리고 뒷자리, 뒷공간 트렁크에서 들어오는 소리가 제법 있고, 노면에서 올라오는 소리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프로 트림이어 가지고 휠 타이어도 더 큰 거 지금 신었거든요. 더 꼈거든요. 그것 때문이기도 하겠지만 최근에 탔었던 볼보차 중에는 가장 좀 노면에서 올라오는 소음이라든지 외부에서 들어오는 소음이 좀 크게
술,
들어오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사랑,
삼룡이처럼 자네 아주. 그래서 지금 이런 실내 거주성 쾌적하고 roomy한 거는 뭐 확실히 세단 대비 왜건 에스테이트 모델은 좋죠. 특히나 이 헤드룸 같은 경우는 이건 뭐 인테리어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뭐 주먹 하나 들어갈 공간도 있고요. 무엇보다 이 파노라마 선루프 때문에 파노라마 선루프가 그냥 2열 승객의 머리 위까지 지금 뚫렸죠. 상당히 좋고, 그리고 인테리어도 이건 물론 검은색도 선택할 수는 있지만 이런 밝은 갈색의 볼보 인테리어는 뭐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실내 거주성적인 부분에선 상당히 도움이 되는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 느껴지는 것 중에는 앞에서 운전할 적에는 이런 엔진룸에서 들어오는 동력기관에서 발생하는 사운드도 잘 들린다 생각을 했는데, 확실히 이게 외부 소음이 꽤 많네.
볼보차 중에서는 이런 바깥 소음은 가장 큰 수준이 아닐까 싶습니다. 좀 과학적으로 해보기 위해서 데시벨을 좀 살펴볼게요. 63. 예, 요 정도예요. 다른 차랑 비교를 해서 보여드리면 좋겠는데 그래도 꽤 시끄러운, 적정하다고 나오네요. <laughs> 근데 아무튼 다른 볼보차들과 비교를 했을 적에 그렇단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크로스컨트리 V60 같은 경우는 비교하자면 XC40과 비슷한 수준이 아닌가 싶습니다. 근데 승차감적인 부분은 좀 단단한 건 있는데 그래도 이 정도면은 패밀리 가족형 집차로 쓰기에 손색이 없고, 무엇보다 크로스컨트리 모델이기 때문에 이런 험로 주파성, 지상고가 일반 왜건, 일반 세단보다도 높죠. 그래서 그 부분에 있어서 저도 참 편하게 다녔습니다. 그렇다고 막 오프로드를 들어가고 그런 건 아니지만 우리 주행하다 보면 예측하지 못하게, 예상치 못하게 그런 자갈길을 밟는다든지 아니면 산길을 들어간다든지 그러기가 쉬운데, 그런 부분에서는 좀 더 심리적으로 자유로울 수가 있겠고, 또 얘는 네 바퀴 굴림이라서 그것 역시 좋습니다. 오늘 날씨가 더운 거 빼고는 너무 좋은데, 이건 V90 때도 말씀드렸었던 것 같고 XC90이라든지 XC60 때도 말씀드렸었던 부분이긴 한데, 집으로 치면은 사방이 아예 통유리로 뚫린 그런 공간 구성이죠. 저런 쿼터 글라스도 잘 뚫려 있고 훌륭합니다. 채광성은. 이런 지금 다리 이음매 토동 지나죠? 토동 이럴 때도 그런 불쾌한 건 아니에요. 근데 단단하다고 말씀은 드릴 수 있겠는데 불쾌한 수준은 결코 아닙니다. 그래서 이런 지금 얘가 cluster architecture가 아니라 얘는 그 SPA, SPA 플랫폼을 갖다가 하는데, 이건 모든 볼보차와 마찬가지로 이렇게 커다란 휠 타이어를 신고도 실내로 전달하는 그런 승차감은 불쾌하다기보다는 그래도 단단하게 잘 잡고 주행한다는, 단단하게 잡고서 주행한다는 느낌으로 전해집니다. 다만 이제 특히나 뒷바퀴 쪽에서 노면에서 올라오는 소음이 제법 있다는 거, 예, 뒷유리보다는 바닥이에요. 바닥에서 올라오는 소리가 꽤 있습니다.
근데 지금 신고 있는 타이어가 좀 더 퍼포먼스적인 타이어이기 때문에 그렇다고 아주 퍼포먼스 지향하는 타이어는 아니지만 이거는 OE 타이어를 약간 좀 정숙성에 초점 맞춘 타이어로 바꾸면 그래도 소폭이나마 개선은 될 것 같고요. 이것 때문에 프로 trim이 좀 아니야. 근데 저 바워스 앤 윌킨스 오디오 때문에 여전히 이 크로스컨트리 V60도 standard보다는 Pro trim이 가성비는 많이 좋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저쪽에도 지금 재활용 쓰레기차가 지나가는데, 근데 저기보다는 여기 제 왼쪽 엉덩이 뒤쪽에서 많이 올라오네요. 시트 착좌감은 좋습니다. 이거는 뭐 말씀드릴 게 없을 만큼 착좌감 좋고, 그리고 이 나파 가죽은 나무랄 데 없죠. 그리고 이런 수납 공간 참 좋습니다. 컵 holder 확실하게 고정되고, 여기도 또 수납 공간 있잖아요. 볼보는 이 위에도 있고, 이 armrest 너무 좋아요. 뭐 이렇게 송풍구 같은 것도 송풍구 조작하기도 참 좋고, 손이 다 전부 닿는 곳에 다 자리하고 있죠. 문고리 이건 뭐 너무 좋고, 또 이 에어컨도 볼보차는 전부 4존이잖아요. 그래서 별도로 온도도 지금 조절할 수 있고 풍량 다 조절할 수 있고 훌륭하다고 할 수 있겠어요. 근데 이거 헤드레스트는 분리할 수가 없어서 분리도 안 되고 확장도 안 되고 그 부분은 좀 아쉬운 점. 근데 시트 디자인을 생각할 때 이해할 수는 있겠으나 뭐 예, 그렇습니다. 원태나 한번 깨워볼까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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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봐. 예. 야, 완전 떡실신했네.